인도 로타스 지역의 운하를 가로지르던 550톤짜리 철교가 하룻밤 사이에 사라졌습니다. 어제까지 운하 위에 있던 18m 철제 다리가 기둥만 덩그러니 남아 있었으니까요. 근데 더 소름 돋는 건 이걸 본 사람은 많았는데 아무도 이상하다고 생각을 안 했다는 겁니다. 노란 굴삭기, 작업복, 헬멧, 서류 뭉치까지 들고 와서
정부에서 나온 철거 공사입니다.
이렇게 말했거든요. 마을 사람들은
오래된 다리 드디어 치우나 보군.
하고 몇몇은 일당이나 벌겠다며 철판 나르는 걸 같이 도와줍니다. 며칠 뒤 관계국 사무실로 전화 한 통.
철교 철거 공사 잘 끝났죠?
그리고 돌아온 충격적인 답.
우리는 그런 공사를 승인한 적이 없습니다.
알고 보니 공무원, 정치인, 고철상이 한 팀이 되어 다리 하나를 통째로 잘라서 고철로 팔아넘기려 했던 거였죠. 몇 세대가 건너던 운하 교량은 돈 되는 쇳덩이로 취급됐습니다.
그러니 여러분, 고철과 비철은 돈이 된다니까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.